오늘은 장사천재 조서형 셰프님의 시그니처 메뉴 보리새우 미나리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미나리는 깨끗하게 씻어준 뒤 줄기 아래쪽 질긴 부분은 제거하고 5cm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 양파는 얇게 슬라이스해서 같이 준비합니다. 부침가루와 감자 전분을 1:1로 섞고 해산물 스톡을 넣어 섞어줍니다. 이제 계란, 섞었던 가루, 물을 차례대로 넣고 미나리에 반죽을 살짝 입힌다는 느낌으로 섞어주세요. 미나리의 아삭함을 살리려면 팬에 오일은 넉넉하게 두르고 센 불로 빠르게 부쳐야 합니다. 재료를 팬에 넣고 얇게 펼친 뒤 재빨리 건보리새우를 골고루 뿌려줍니다. 뒤지개로 꾹꾹 눌러 접착시켜주고 한번 뒤집어주는데 보리새우가 기름에 튀겨지며 맛있는 향이 전에 배어들게 됩니다. 자, 이제 맛을 보면 아삭한 미나리 식감, 바삭한 보리새우, 진한 새우향과 산뜻한 미나리 향이 좋아. 아, 이거 정말 끝내줍니다. 그리고 진짜 핵심, 이 전은 떡볶이와 함께 먹으면 맛의 텐션이 한 번 더 올라갑니다. 떡볶이 배달 오는 시간 길고 지루하시죠? 배달 오는 시간 안에 후다닥 만들 수 있는 간단해서 더 매력적인 요리, 보리새우 미나리전 꼭 만들어 보세요.